안녕하세요. 더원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목천읍 석천리에 위치한 땅입니다. 이곳의 면적은 약 827평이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지목은 전입니다. 물건의 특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계획관리지역에 접해 있어 용도지역 변경 가능성이 있는 물건입니다. 두 번째로는 호두나무가 심어져 있어 과실의 가치도 상당 부분 존재합니다. 세 번째로는 펜션, 풀빌라, 전원주택 등 주변이 계속적으로 발전 중에 있습니다. 물건지 바로 앞쪽에 보시면 멋진 풀빌라가 현재 영업 중에 있습니다. 네 번째로는 천안터미널까지 약 12km, 목천 IC까지 약 9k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이곳은 계곡하면 원픽인 북면 근처로 펜션, 풀빌라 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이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 살 수 있어 많이 찾는 곳입니다. 이 토지의 가격은 평당 45만원이며 총 가격은 3억 7,200만원입니다. 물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